들어오실까요? <laughs> 이게 뭐야? 아까 있던 잔디보다 훨씬 넓은 사이트고 이렇게 공사하시려고 여기다가 줄을 쳐놓으셨네요. 저희 거 오늘 옮겨야 됩니다. 저번 주에 그냥 다 블로우 쉘터에다가 이렇게 다 옮겨놓고 와가지고 아주 할 일이 많을 예정이에요. 들어오실까요? 이렇게 짐을 다 옮겼습니다. 지금 모래주머니, 아니 자갈주머니만 빼고 블로우 쉘터 다시 접어서 옮겨놓고 다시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내 신발 어딨어? 아니 말을 해줘야지.
나도 몰랐지.
<laughs> 아, 아파 여기. 아, 아 여기 자갈이 아니라 다행이지.
아이고. 그니까.
저희가 두 번째로 <laughs> 두 번째 옮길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. 아까 있던 잔디보다 훨씬 넓은 사이트고 이렇게 풍경이 펼쳐져, 펼쳐지고 있어요. 응? 예뻐해줘? 어이구 좋아. 어이구 좋아. 음. 이제 이거 새로 옮긴 자리에서는 blow shelter roof도 짱짱하게 잘 쳤고 자갈도 예전에 뒤죽박죽 조금 마음에 안 든 부분이 있었는데 자갈용 호스도 완벽하게 장박 두 번은 옮겨야 텐트가 이렇게 예쁘게 쳐지나 봐요. 뒤에 가고 얼마 안 남았다.
아무래도 오크돔 있을 때는 이렇게 침대도 오크돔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공간이 좀 여유로웠었는데 지금 공간이 너무 여유롭지가 않아서 아기자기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저희 침실이거든요. 트랑고. 첫 번째는 저 자리였고 두 번째로 옮긴 자리는 이 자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옮기는데 이제 마지막 저 창고 텐트 하나 남았어요. 이제 여기가 예쁘게 바뀐다고 하니까 바뀔 때 한 번 더 다시 <laughs> 날 데려가서 여기 블로우 쉘터 자리였고 요렇게가 블로우 쉘터 자리, 그리고 이 자리가 오크돔 자리였는데 사실 제가 잘 때 조금 불편했거든요. 그 이유가 이렇게 울퉁불퉁했었어, 엄청 땅이. 그래도 다 옮겼다, 그치?
응.
창고 텐트 얼른 옮기고 정리하자. 이제 웬만한 건 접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옮겨. 여러분, 저희의 새 보금자리를 소개합니다. 아니, 하나의 캠핑장에서 사이트가 세 개를 써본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 옮기면서 블로우 쉘터도 그렇고 루프도 그렇고 진짜 짱짱하게 너무 예쁘게 쳐가지고 마음에 너무 들어요. 고생 많이 했고 맛있게 먹읍시다. 더 맛있을 것 같아. 고생했어.